오늘은 남양주시 왕숙신도시의 핵심 입지, 오남 초역세권 거리에 위치한 왕숙진접 메르디앙더퍼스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초역세권 입지가 깡패입니다. 놓치면 아쉬운 자리죠. 먼저 사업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335번지 1원이며 세대 구성은 총 783가구, 1단지 84제곱미터 A, B타입 110가구, 91제곱미터 D타입 3가구, 92제곱미터 T타입 4가구 2단지 59제곱미터 226가구, 84제곱미터 C, D타입 440가구 주차대수는 총 1099대 세대당 1.4대입니다. 대지면적은 1단지 약 1156제곱미터, 2단지 약 29,758제곱미터입니다. 구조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타워형 구조로 설계했습니다. 조건은 청약통장 필요 없으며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할 수 있고 무주택자, 다주택자 모두 가능합니다. 10년 민간임대, 아파트는 주택수 미포함, 양도세 무, 아카에스도 취등록세 등 세금이 없습니다. 주택보증 5구에서 90% 보증까지 안정성이 있어 투자 목적으로도 많이 하십니다. 3기 신도시 핵심 입지, 교통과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단지, 바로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입니다. 지하철 4호선 오남역, GTX B노선, 9호선 연장 등 교통호재의 왕숙신도시의 미래가치를 동시에 누리는 입지입니다. 월드건설의 브랜드 메르디안 파워와 합리적인 임대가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주목하는 단지입니다. 왕숙과 진접의 프리미엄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 메르디앙 더 퍼스트 민간임대 아파트 절대 놓치지 마세요. 왕숙진접 메르디안 관심 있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받으시고 특별한 혜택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샘플하우스는 59타입 84타입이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상하시고 홍보관 예약 방문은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No white color 근데 얜 좀 when I put names in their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Money don't make friends, only got my fam. Pull up in my M's and I make the money dance. Funny how it goes, but this is how it ends. This is how I live, by the name Taj.
I ain't even famous. 다들 날 보면 no, they say less. My kit and my whip is the latest. 내가 진주라니 my blood by name is the greatest.
괜찮아 분위기 When I look 돌아봐 I be getting what I need. Those things I've got. Think it's going to my head. Now you're looking when I dance. Take a quick pic for your friend. 내 이름 알아둬.
분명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또 틀에 가두면 we break it. I'm no bigger than the girl next door. 무대 서면 we fake it. No white collar 근데 얜 좀 쳐 when I put mans in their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I'm stacking my dollars, 난 불부터 달러 초록빛깔 컬러 감출 수 없어 나잖아 bitch. Not even famous but they wanna be us. 같은 공기지만 우린 남다른 rich. 비교 말어 걔넨 전부 good. 똑같은 거래도 I do it better. 말해 뭐해 I'm a trendsetter all day I show 'em 끝없는 check.
내 표정은 네 말이 When I look 돌아봐 I be getting what I need. Those things I've got. Think it's going to my head. Now you're looking when I dance. Take a quick pic for your friend. 내 이름 알아둬.
분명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또 틀에 가두면 we break it. 법무선 줄 모르고 덤벼 겁 없이 I just face it.
No white collar 근데 얜 좀 쳐 when I put mans in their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지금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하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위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면 친절하게 안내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랑스어 메르디앙은 아파트의 예술과 미학의 의미를 표현한 월드 건설사 최고급 마감재까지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아파트를 완성합니다. 광역 입지 자체로 프리미엄이 되는 아파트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 킬로미터 이내에 연결되는 교육시설, 마트, 극장 등 풍성한 상업시설과 의료, 문화, 행정시설까지의 생활 친화적인 주거 환경까지 생활 편의시설 모든 것을 갖춘 입지입니다.